야, 그리고 그 선중아! 선중아 있니? 선중아! 선중아, 너 지금 있니? 봐봐, 내가 이거 방송하기 전에 봤거든. 봐봐. 안녕하세요. 우연히 방송 듣다가 제가 아는 분이랑 목소리가 똑같은 것 같아 사람들한테 알아보니 제가 아는 지인인 것 같아요. 혹시 라선중이라고 기억나시나요? 제가 아는 분이 맞다면 제 은인이신데 자세한 얘기하고 싶은데 지금 이렇게 연락드리는 것도 죄송하네요. 쪽지 기능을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지인들도 잘 안 가르쳐주고 그동안 연락 못한 피치 못할 이유가 있어서요. 문제가 된다면 선중아! 라선중! 라선중! 선중아! 선중아! 처음 뵙겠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님 이제 한 이십 년승이야 승급전이? 승급전 지면 어떻게 함? No no, 안짐. 그런 생각이 지게 만드는 거임. 아, 뻥입니다. <laughs> 진짜 알아. 선중아, 혹시 방송에 있니? 선중이가 누구냐면, 어, 제 군대 때, 이제, 그, 배, 배 탈 때 내 후임으로 온 친구인데, 아, 이제 배 탈 때, 선중아, 형한테 전화해. 선중아 없니? 선중아, 너 있는 거야, 없는 거야? 내 방송에 지금 너 없니, 선중아?
Come to me 너와 시작해진 magic hour come with me. 나 정말 있기 없기 그렇기 to be or not to be boy.
아니, 누구야, 이거? 선중아!
있기 없기 그렇기 너 정말 있기 없기 그렇기 자는 내맘 모르니 왜 너는 내 맘을 몰라. 줬다 뺐다 그러니 왜 나를 줬다 뺐다 그러니 너 자꾸
선중아! 너의 은인이었던, 너의 은인이었던 형이 여기 있다. 선중아, 너의 은인이었던 형이 여기 있어.
왜?
라선중!
나선중 아니지?
라선중! 전화번호 아니?
그 병신 같은 새끼 내가 어찌 알아?
야, 왜 병신 같은 새끼라 그래, 선중이한테?
조카 이 병신 같은 새끼야.
지금 방송 중이란 말이야. 그런 욕 좀 하지 마.
조카는 지금 영혼 한타 중이야, 지금.
뭐라고?
영혼 한타 중이라고.
영혼 한타 중이라고? 영혼 한타 중이면 이렇게 욕해도 되는 거야?
아, 그래. 지금 풀리고 있어.
너 근데 너 형한테 반말하는 거 용서해 주는데 왜 욕까지 해?
아, 씨발.
형이라고 해봐.
조카 이십팔.
형이라고 해보라고.
조카 개새끼야.
너, 너 방송 끝나고 내가 내일 천안으로 찾아간다. 알았냐?
아, 아 진짜 올 거야?
당연하지.
야?
뭐?
밥 사주는 거야?
밥은 지금 닭가슴살밖에 못 먹는 불쌍한 영혼에게. 기다려봐. 너 선중이 전화번호 알아 몰라?
그 새끼 내가
아, 선중이한테 그렇게 말하지 말라고. 방송 듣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 나한텐 소중한 후임이었으니까.
그냥 창길이한테 전화해봐. 창길이 뭐 사고 나갖고 천만 원 물어줘야 된다는데.
창길이 사고 나서 천만 원 물어줘야 된다고?
어, 사고 쳤어.
<laughs> 천만 원?
어.
이런 세상에 창길이, 창길이 저 통장에 이십만 원도 없는데?
너 이렇게 뭐, 술 처먹고 튀었대야?
그래?
그러고 살대야? 그러고 살대야?
어, 일단 알았어. 내가 나중에 전화해서 창길이 위로해줄게.
그래, 지수한테 들었어.
어, 영혼의 한타에.
아, 나 지금 영원 한탄이야.
어, 그래.
다이애나랑 맞.
그래, 그래. 아, 다이애나는 무슨 다이애나야? 에, 뭐야? 카톡이 왜 이렇게 많이 와? 형, 저 방송 보고 있어요. 저 선중이에요. 전화 부탁드려. 뻥치고 있네. 이거, <laughs> 야, 이 뻥쟁아. 너가 선중이라고? 뻥치고 있네. 전화하면 분명히 이상한 엄한 놈이 튀어나올 거야. 이 친구들 이거 선중이 사칭만 해봐. 전화번호 이거 만인한테 공개한다. 방송국 공지사항에 전화번호 공개할 거야 이거.
아하마나.
에이, 야, 선중이가 이, 너 선중이 아니잖아 임마.
여보세요?
네가 무슨 선중이야. 그런 목소리 아니거든?
형, 저 선중이에요.
너 선중이 아니라고.
저 선중이 맞아요.
야, 너, 너 무슨 배 탔는데?
저요? 저 새우잡이 배 타는데요?
아, 너 해군, 해군 갑판병 새우잡이 배 탄 선중이 맞아?
예.
아, 집에서 임마 새우나 임마 잡은 새우나 까서 먹어 임마. 끊어. 아, 이 자식들 이거 진짜 짜증나는구만. 아, 나 진짜 사칭하지 마 임마. 얼마나 소중한 후임이었다고 나한테.
있기 없기 그러기.
내가 근데 선중이를 너무 내가 보호해줬어. 군대 있을 때 선중이와 만나게 된 것은 제가 일병 때, 이제 배는 그때 한창 끝발을 잡거든.
정말 정말.
내가 이제 배에서 넘버 투였으니까 한창 끝발을 잡거든. 그때 저와 선중이는 처음 만났습니다. 그때 저와 선중이는 처음 만나서 선중이는 매우 매우 등치가 작으며 말을 매우 평화스럽게 하는 굉장히 착한 친구예요. 하지만 선중이는 어, 군대에 처음 와서 이제 일을 잘 못했죠, 사실. 그래서 제가 선중이를 많이, 아주 많이 도와주고 키워주고, 선중이가 나한테 엄청 잘했거든. 내 후임 중에 제일 좋아했단 말이야. 그래서 제가 이제 저 뭐야 육상으로 발령날 때 선중이가 이한별 수병님 잘 가세요 하면서 흘렸던, 맺혔던 눈가의 눈물이 아직도 생각나. 선중이가 날 위해 눈물을 머금었다고. 왜냐면 내가 선중이 군생활 때 상담을 많이 해줬거든. 아, 그래서 저는 육상으로 발령을 가고, 아, 육상에서, 육상에서 이제 인사참모님이, 인사참모님이 인사참모실에 티오가 났다고.
수병을 목록을 보여주는데 영주함 라선중이 있는 거야. 그래서 인사참모님 무조건 라선중 해달라고. 선중이 일도 잘하고 착하고 엄청 좋은 녀석이라며 맨날 계속 인사참모실에 가서 선중이를 추천을 했고 결국은 선중이를 영주함에서 빼내는데 성공을 합니다. 뭐야? 형, 저 선중이에요. 영주함 타던 형 상황실 가실 때 정말 슬펐어요. 제 전화번호는 이겁니다. 너 정말 선중이야? 형이 제대하고 그렇게 고기 사준다고 연락하라고 했는데 연락 안 된 그 선중이가 맞아? 상황실에 있는 거 어떻게 알아? 정말 선중인가 봐. 선중이구나. 삼삼구팔 좋았어. 너 선중이구나.
여보세요?
라선중?
형, 저 선중이,
아, 맞구나! 선중이야, 선중이.
아, 이게,
선중이 목소리야. 그 보안을 위해서.
아, 이게, 근데 형 진짜 반가운, 반가운데 정말, 아, 정말, 아, 눈물 날라가네요.
너 선중이 맞아?
예, 권선중이에요.
뭐 광선중? 뭐야 이거?
권선중이에요.
광선중이 뭐야?
나선중 아니에요, 저.
이런 개자식!
선중, 선중이는 맞아요.
광선중이야 이름이?
예,
야, 야, 이 광선광 같은 놈아, 내가 찾는 선중이 그게 아니라고. 라선중이야.
예, 제가 한번,
야, 목소리는 왜 선중이랑 비슷해?
예, 사실 저 맞, 맞아요. 장난친 거예요.
아, 뭐야? 왜? 야, 그러면 야, 호명, 호명해봐, 호명해봐.
아, 형 방송 너무 재밌게 보고 또 속았어요.
라선중!
예?
호명해봐, 호명. 라선중!
사실 선중이 아니에요.
아, 이 자식 호명도 못하면서 해군인 척하고 있어.
제 고대, 고대 트롤에 맡기신 거예요.
야, 너 왜 근데 영주함이랑 상황실에 있던 건 어떻게 알았어?
아, 그거 해파 형님이 맨날 방송에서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왜 선중이랑 목소리가 비슷한데?
선중 이분이 저랑 같은 몸이.
너, 야, 야, 물대포 쏴봐.
<laughs>
물대포. 라선중 물대포 발사!
아, 제가 물대포가 있긴 한데 좀 오래 걸리는데.
아, 그 물대포 아니야. 선중이 아니구만. 끊어, 임마. 그 물대포 아니라고. 아, 끊어, 임마.
아, 예.
임마, 내가 아는 선중이는, 임마.
형, 너무 좋아요.
내가 아는 선중이는 라선중 물대포 발사하면 거북거북 한 다음에 물대포 이렇게 입으로 쏜단 말이야. 물통으로 이렇게 촉촉촉 해가지고. 어?
아,
물 딱 먹으면 다음에 임마 입으로 거북거북 한 다음에 쏜단 말이야, 물대포를.
아, 너 아니야, 임마. 어쨌든 반가웠다, 선중아.
예, 형, 주인스템 너무 좋아요.
그래. 그래, 고맙다.
저, 저 거기서 백만 원짜리 샀어요.
아, 진짜로?
예, 근데 저 이거 원격 받으려고 하는데 주말에 돼요?
고객님이셨군요. 아, 주말에요? 잘 생각해봐요.
예.
선생님이 주말에 너한테 전화해서 야! 주말에 학교 좀 나와라, 청소해라. 그런 기분 좋아요?
어, 학, 학교, 학교를 가야 되나요?
어, 야, 토요일이네. 토요일은 영업해요. 토요일 영업하니까 내일 전화하면 원격을 해줄 겁니다.
아, 예.
아, 우리 그러면 준송 한번, 준송 한번 같이 부릅시다.
해파형 너무 방송 재밌게 보셨어요.
이것도 인연인데, 알았죠?
예. 예.
심심한 날,
롤하고 싶은 날,
내 검사양,
빡대가리죠.
값싼 컴퓨터,
에이에스 완벽한 컴퓨터,
가족 같은
조립식 컴퓨터,
준,
시스템,
스, 사면, 게이득.
게이드.
아, 좋아, 좋아. 아, 고마워요.
해파형, 형 꼭 다이아, 다이아 오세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다이아로 갈게요.
제가, 제가 저격하고 싶은데 다이아라서 저격을 할 수가 없어요.
아, 그, 뭐야, 자랑은 집어치우고 그만 끊겠습니다. 수고하셈. 아, 좋았어. 아, 선중이가 아니구만.
정말 너와 나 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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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언제쯤 만나서 이렇게 널 언제 불러볼까?
아, 선중이가 아니었어. 선중이가 아니었어. 아, 한별아, 나야, 너 맞구나. 그거 아니야, 임마.
아직도
야, 근데 선중이가 나보다 동생인데, 나, 나랑 기수 차이가 열 기수가 넘어가지고 하늘 같은 선임으로 봤는데 한별아 그런다고?
생각하고
제대해서? 웃기지 마, 임마. 선중이 그런 사람 아니야. 아, 선중아.
그건 바로 너야.
선중아, 선중이는 임마 욕도 못하는 애야. 내가 가끔 욕하면서 말하지? 내가 가끔 일 잘못해가지고 가끔 내가 아, 너 일을 왜 이렇게 개같이 못해 그러면 놀래가지고 이렇게 두 눈 동그랗게 하고 날 쳐다봤다고 욕했다고. 그런 친구였다고 선중이가. 이런 세상에
남자다.
선중이가 임마 그런 사람이었는데.
이제
어, 뭐야, 라센강 어떻게 알았어? 내가 맨날 라센강 그랬는데 라센강 어떻게 알았어?
밖에 없다.
뭐야, 라센강 어떻게 알았어? 진짜 이, 이 방에 선중이가 있나?
정말로 그렇다.
아, 무슨 사칭할 게 없어. 선중이를 사칭해. 미치겠네 정말. 선중이를 왜, 왜 사칭해?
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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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말해버렸어.
선중이가 어떤 친구였냐면 첫 휴가 내보내놨더니 점심때, 점심때 복구했, 복귀했어. 과업 도와준다고. 선중이가 임마 그런 친구야. 아, 디리 똘똘하네님께서, 디리 띨띨하네님께서 별풍선 오이개를, 디리 띨띨하네님 감사합니다. 이번에 오이 딜 보여드리겠습니다. 적의 몸에서 오이 썩은 내가 나도록 적을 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좋아, 가보자.
당연히 다이애나 밴시키고. 아, 디리틸트라는 별풍선 오십이 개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선중이가 아이디어 이거야. 예, 벙어리 좀 줘봐야겠다. 있나 없나. 벙어리. 아, 없구만. 선중이가 없네 지금. 오이딜도님, 힘내 해물형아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중에라도 꼭 연락이 됐으면 좋겠네. 말파이트. 말파, 말파벤. 까치산 탄다 햇님께서 별풍선 두 개 선물 감사합니다. 게이득님께서 스티커 한 개로 서포터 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한별이 형 진화시켜줘. 맞아. 맞아. 맨날 라선중 진화 그러면 라선중이 막 꺼벅꺼벅한다 이렇게 막 이렇게 돌았어. 삼백육십 도 돌고 그랬어. <laughs> 기억난다. 후후후 태햄님께서 스티커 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르반이나 제이드 밴해주셈. 이거 뭐로 갈까요? 이번 판에 아, 정글러나 top으로 갑시다. 이번에 뭐로 가지? 직스 가자. 아, 오랜만에 직스 가는 게 낫겠네. 오랜만에 직스 좀 해보고 싶구만. 간, 갑니다.
What you gonna do?
직스 갑니다. 가자. 아, 선중이랑 추억을 하나 더 만들어, 더 말해달라고? 추억? 근데 내가 선중이한테 못할 짓을 했어. 어, 너무 내가 선중이만 편애해가지고 아마 내가 제대하고 나서 아마 선임들한테 갈굼을 많이 당했을 거야.
이제 맘을 열어 내가
내가 막 청소 시간에 선중이 선임들 다 청소하는데 야 청소하지 마 그런 다음에 같이 부루마블 하면서 놀았거든.
진지한 거야 나.
<laughs> 같이 부루마블 하면서 놀았거든. <laughs> 미안하다 선중아. 내가 제대하고 나서 일을 생각을 못했어. 미안해 선중아. 형이 제대하고 나서 네가 받을 고통을 생각을 못했다. 게이득님 스티커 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근데 이게 나랑 좀 성격이 달라. 나는 이 누구야 방금 전화했던 애가 현재혁이라고 나보다 여섯 기수 선임이었거든. 근데 나는 그 저 뭐야 선임인데 얘 막 엉덩이 차고 안바 걸고 놀았거든. 그래가지고 선중이도 자기 선임이 청소해도 청소 안 해도 되겠거니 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 나랑은 틀린 인격체였는데 미안하다 선중아.
너밖에 없다. Oh, 너만 보인다. 정말로 그렇다.
선중이가 bottom인가요 top인가요? 그런 거 아니야. 우리 듀오야 듀오. 그런 거 아니라고.
나나나나나 남남남남남 부끄러웠다.
다람쥐님 어서오세요. 자, 다녀오셨구나. 선중이 있나 없나.
모른 척하면 안 돼요.
근데 왜 직스 골랐나요? 직스 하려고요. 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속을 올려야겠어. 망안의 방어의 이속, 이걸로 가야지.
우린 정말
이속을 올려야겠어.
네가 정말 좋아.
아, 선중아. 저 뭐야, 형이 제대하고 연락하라 그랬는데 선중이가 연락을 안 해가지고 못 만나서 제대하고 나서.
그건 너, 너, 너.
직스 스킨 없으면 하지 마요. 있거든요. 수영장 파티 직스 있거든요. 수영장 파티 직스 있습니다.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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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laughs> 군대에 가면 별의별 장난들 많이 하거든요. 어,
어, 이젠
저 막 초코파이 똥으로 만들어가지고 신입병 오면 이제 눈 감으라고 한 다음에 그거 그 쓰레받기에 쓰레받기 깨끗한 거 있어. 새 쓰레받기. 거기 우리가 맨날 골려 먹을 때 쓰는 거 있거든. 초코파이 똥 만들어가지고 거기다가 쓰레받기 올려놓은 다음에 그걸 사물함에 미리 넣었다가 관물대 넣어놨다가 빼! 그 다음에 이병 오면 먹으라 그래. 그거 먹어! 야, 먹어! 이거 우리 신고식이니까 먹어. 멀리서 보여주면 안 돼. 가까이서 보여주면 안 돼. 왜냐면 가까이서 보여주면 초코향이 나거든. 이제 먹어. 그러면서 개념을 확인하지. 손을 갖다 대면 걔는 저거야. 저거 손을 갖다 대면 걔는 이제 인생 핀 거지. 좀 좋아하지. 선임들이. 아, 얘는 좀 개념이 있구나. 근데 막 안 됩니다. 이런 말 나오면 바로 이제 찍히는 거지. <laughs>
정말
원래 그런 거 많이 해, 군대 가면. 근데 뭐 진짜 똥도 아닌데 뭐. 그 개념을 보려면 그게 제일 확실하거든.
그렇다.
막 가끔 눈물을 흘리기도 해. 그러면 이제 우리가 미안하다 그러지. 아, 미안하다. 이거, 이거 임마 초코야. 말하면서 옆에 이제 내 후임 있으면 야! 김철중! 그러면 예! 상병 김철중! 이러면 김철중 먹어! 그러면 김철중이 막 입에 초코 막 묻혀가면서 막 먹지. 초코라는 거 증명하려고. 그럼 이제 이병도 그때 막 웃어. 그러면 이제 따이는 거야. 웃었다고. 웃으면 안 돼. 그런 상황에 절대 웃으면 안 돼, 이병은. 원래 그런 거야. <laughs> 그런 거야. 메인 좀비님께서 별풍선 수발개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잔인해요. 원래 그런 지뢰들이 곳곳에 있단 말이야. 그런 지뢰들이 곳곳에 엄청 많아요. 재밌어요, 근데. 근데 이병 때는 확실하게 잘하면 일병 때 확 풀리지. 이병 때만 막 못하고 기합도 빠져있고 그러면 일병, 상병 때도 따이는 거야. 근데 이병 때 확실하게 군기 딱 잡혀서 이한별 그러면 예! 이병! 이한별! 딱 이러고. 선임에 따라 틀려. 어떤 선임은 빠르게 하는 거 좋아해. 어떤 사람은 느리게 하는 거 좋아해. 자기 플로우에 따라 틀려. 그 선임에 맞춰서 맞, 맞춤식 저걸 해야 돼. 깨어달라고 할 때도 귀 속에 수병님 일어나십시오 이런 걸 좋아하는 애도 있고 흔들면서 수병님 일어나십시오 이런 걸 좋아하는 사람도 있단 말이야. 맞춤형으로 다 알아야지. 아, 수발을 이병 때만 잘 들면 여러분도 편하게 군생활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잘하실 겁니다. 아.